안녕하세요. 대경대학교 동물조련 이벤트학과에 재학 중인 이 학년 김은주입니다. 아무래도 학교에서는 해양생물을 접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다양한 분야에서 더 많은 지식을 배우고 싶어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. 삼 층 메인 수조와 미니 수조, 엘에스에스실에 있는 다양한 해양생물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먹이를 직접 손질해서 급여하고 수조 내부와 외부를 청소해줍니다. 범용 수조는 이제 메인 수조 같은 데서 아픈 애들이나 좀, 좀 부실해 보이는 애들이 있으면 데리고 와서 여기 풀어놓고 약 먹이고 따로 케어해주고 그런. 또 뿐만 아니라 매일 수질 측정을 하여 생물들에게 더 알맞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처음 보는 장비나 용어가 많다 보니까 이해하고 적응하는 게 좀 어려웠는데, 어, 계속 여쭤보고 몇 번 해보다 보니 이제는 조금 적응한 것 같습니다. 눈이 잘 안 보여서 그리고 입이 밑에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저기 붙어서 막 이제 좀, 어, 장비나 용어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직원분들이나 해양생물들이랑 정이 든 것 같은데 끝나가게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. 처음에 오면 적응하기 조금 힘드실 텐데 그래도 자기가 하는 만큼 얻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모르면 많이 여쭤보시고 노트랑 펜 꼭 들고 다니면서 <laughs> 필기하세요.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